요즘 SM6 왜 이래요? 오, 찍기만 하면은 바로바로 나가는데 그 가격대가 700만원 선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도 없는 SM6 하얀색 바디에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는 국룰인 거 아시죠? 안쪽에 베이지 시트까지 가지고 가면서 RE등급 가솔린 2.0 700만원대에 나갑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르노코리아 SM6 가솔린 2.0 RE등급에 위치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용도 이력이 없고 1인 신조인 점이 정말 강점인데 완전 무사고에 700만원대. 오, 괜찮지 않나요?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의 외관 색상이 하얀색입니다. 화이트 펄이 들어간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오, 너무 괜찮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 2016년 6월 등록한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약 12만 8천 킬로인데요. 770만원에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단순 외판 한 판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쪽에서 보시면은 RE 등급인 만큼 이렇게 LED 퓨어비전 램프 너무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으면서 후방 감지기, 측방 감지기까지 해가지고 14개의 감지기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굳이 around view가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이쪽에 살짝 스크래치로 인해서 이렇게 붓질 처리해 놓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타이어 tread 오 60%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있네요. 근데 휠도 보시면은 18인치 휠이 아니라 19인치 휠 들어가면서 정말 너무 이쁜 휠 들어가 있죠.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리피트 깨진 부분 없이 들어가 있고, 외판 상태 이쪽에 살짝의 문콕으로 인한 붓질 정도 보여지고 있네요. 다른 부분은 깔끔합니다. 깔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깨끗하네요. 뒷타이어 tread 오 60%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으로 오시면은 RE 등급인 만큼 뒤쪽에 이렇게 쭉, 원래 RE 아니면은 이거 없잖아요. 이거 없는 거 뒤에서 SM6 딱 보면은 아, 쟤 등급 낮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거 있으면은 그래도 쟤 SM6 등급 굉장히 높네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오늘 준비한 차량도 이렇게 위쪽에 쭉 가있는 등급 높은 녀석으로 준비를 해봤고, 트렁크 공간, 넓은 트렁크 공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약간의 수납 공간까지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이런 부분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타고 내리면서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다 끝내놓으셨고, 이쪽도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여기도 문콕으로 인한 붓칠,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활용 정점이죠. 이쪽으로 보시면은 화이트 시트. 확실히 SM은 이 시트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가장 이쁜 시트 들어가 있으면서 위쪽에는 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이쁘게 개방되어져 있고 2열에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도어 트림까지 이렇게 해주시면서 이렇게 보스 사운드까지 다 들어가 있으면은 이거 어떻게 안 좋아할 수가 있냐고. 이 가격대에 이만한 컨디션, 이만한 안에 이쁨을 느낄 수 있는 차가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운전석 쪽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은 또 너무 이쁜 색상에 관리 잘 되어 있는 화이트 시트 들어가 있고, 이쪽에도 당연히 보스 사운드, 이렇게 도어 트림에도 이쁘게 화이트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나머지 옵션은 탑승해서 보시죠. 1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키 이렇게 두 개 보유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위쪽부터 파노라마 썬루프 너무 이쁘게 넓게 잘 개방되어 있죠. 근데 S 또 좋은 점이 이렇게 단계별 조정이 돼요. 나 이거는 처음 봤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진짜로 이렇게 단계별 조정이 되니까 이렇게 다 열고 싶으시면 이렇게 열고 다니시면 되고, 나 조금만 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만큼만 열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선글라스 수납 공간, 실내 등 잘 나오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이렇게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으면서 아래쪽에 넓은 내비게이션 들어와 있죠. 넓은 내비게이션 들어오면서 아래쪽에 프로토 공조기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네, 즉각적으로 연동됩니다. 야, 근데 어떻게 만져? 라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살짝만 올리시면은 여기서 조절 가능하니까 이렇게 확인하셔도 되고, 그리고 SM이 좋은 점, 저 지금 손 안 대고 있어요. 이쪽에서 조그 셔틀로 이렇게 허창현 팀장이 조그 셔틀이 있는 게 굉장히 편하대요. 요즘 박상현 팀장도 조그 셔틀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 저는 아직 한 번도 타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로 편하대요. 저도 적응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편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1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어요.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약간의 수납 공간, 기어봉 옆쪽으로 USB 단자, 12V 시가잭 단자, 그리고 뒤쪽에 조그 셔틀, 전자 파킹, speed limit, cruise control, 그리고 2구 컵 홀더. 근데 SM에서 가장 잘 고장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Armrest. Armrest가 여기가 다시 안 튀어나와요. 원래 누르게 되면은. 근데 얘는 누르면은 다시 잘 튀어나오고 있어요.
아마 곧 고장 날 거니까 알고 구매하시라고.
맞아. 근데 얘는 아직 고장이 안 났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처음 봤어요. 중고차로 있는 거 중에 고장 안 난 거 처음 봤습니다. 후진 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그리고 14개의 감지기까지 이 넓은 내비게이션에서 다 보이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깔끔합니다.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오토 라이트 당연하면서 오토 와이퍼까지, 핸즈프리 기능, 볼륨 컨트롤 기능까지, 네, 이렇게 볼륨 컨트롤 다 들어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가 흰색인 만큼 당연히 오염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건 아무리 관리를 잘 해주셔도 오염이 날 수밖에 없는 시트예요. 하지만 이만큼 관리를 해주셨으면 정말 상위 시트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네, 차량 전반적인 상태 너무 깔끔합니다. 전 차주분께서 1인 신주인 만큼 그만큼 신경을 쓴 느낌이 보이고 있네요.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SM6입니다. 요즘 SM6가 너무 잘 나가요. 가격대도 그만큼 내려왔고 너무 잘 나가는데 또 이만한 컨디션 어디서 구하겠어요. 뭔차살카니까 구하지. 사이드미러에 후측방 경보장치까지 다 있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차량 컨디션 너무 좋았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 위쪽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